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짜자잔, 원입니다. 오늘은 어제 비가 와서 일을 안 해서 어, 나콜을 타러 가서 모가에서 과천을 왔고, 과천에서 잠실야구장에 가서 야구를 보고 야구를 보고 하늘이 너무 이뻐서 하늘을 한번 찍어주고, 어, 하늘 진짜 이쁘더라고. 하늘이 핑크핑크해요. 되게 이쁘대. 그런 다음에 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런 게 들어왔는데 안 가고, 그러다가 이제 광교 잡고 왔고, 자 이제 광교에서 상봉동 잡고, 예, 시작합니다. 잠실 야구장에서 두산이랑 엘지긴 했어도 <laughs> 진짜 콜이 아무리 서울 홈팀 두 팀이라 해도 다 지하철 버스 타고 오나, 예, 콜이 이렇게 안 뜰 줄 생각도 못했네요. 자, 우선 상봉으로 넘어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오늘 또 화이팅 넘치게 해보죠. 예, 하여튼 이상하게 이랬죠. 와, 여기 짱 좋네요, 이 집. 요, 요, 여기 떨어, 요 아파트, 샌드마켓 요 아파트 이름이 안 보이는데, 요 골목이 다 시장이네요. 와, 집 앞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시장 있는 거 진짜 너무 좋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어? 뭐 사먹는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렸을 때. 근데 시장이 요즘 진짜 점점 없고, 참 그런 것 같네. 저희 광명시장, 광명에도 있긴 한데, 거긴 사실 저희 집에서 멀고 주-, 시장이 좀 불편하긴 하니까 주차나 이런 거. 근데 이렇게 집 앞에 딱 시장이 있으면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집 앞에 시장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지만 그런 데가 쉽지 않지. 자, 상봉 쪽에서 슬슬 여기 사거리 있으면서 이쪽 전체 다 해가지고, 예, 주는 거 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 고르고 자시고 해봤자 의미 없는 거 알기 때문에 주는 거 타고 다니도록 할게요. 와, 근데 여기 진짜 기가 막히다. 시장 골목. 자, 이따 보세요. 근데 문은 다 닫았네요. 시간이 시간인지라. <laughs> 아, 나 오늘 진짜 카운풀인가? 예, 무궁화로 일, 이 대충 무궁화로 일, 이 정도는 쳐봐야 돼요. 감도 안 오잖아요. 동구, 동구, 그래, 동, 동구까지 인정. 근데 무궁화로 일, 이는 진짜 감도 안 오는데, 하여튼 정발산동 근처인 것 같아. 대충 쳐보긴 해. 아, 정말 저는, 저라는 아이의 성격은 참 볼까 어딘지. 그러니까 정발산역, 어, 그러니까 여기 그냥 나패인 것 같네. 에, 나패네요, 나패 그냥. 나패 근처. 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서 줬으니까 후딱 가보도록 하죠. 주면은 간다. 근데 오늘 약간 카오, 카카오만 지금 네 개째 탄 것 같은데 약간 오늘 토요일답게 카운풀인가? 자, 이따 보시죠. 후딱 움직여 볼게요. 착지는 기가 막히네요. 무궁화 십이. 무궁화로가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 와, 착지도 기가 막히지만 기사님 수도 기가 막... 오늘 카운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카운풀. 카카오 뭐야 퍼플이고 레드고 자시고, 응? 탈 수 있다를 보여드리는, 응? 이 많은 기사님들 안에서도 카카오로 자꾸 나가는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 제가 봤을 땐 백, 노지 백삼 명이면 카카오에 백 명 넘을 거거든요. 그 안에서 제가 잡아서 나가는 거 보여드리죠. 이게 퍼플과 레드가 상관없다를 보여주고 싶은데 사실 근데 노지나 콜마너에서 주면 또 나가야죠. <laughs> 괜히 깐죽대진 않겠습니다. 사실 카카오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따 보시죠. <laughs> 자, 자, 우선은 <laughs> 제가 왜 웃냐면은 카카오 그래도 세 콜 탄 거거든요. 뭐 낮콜까지 포함하면 네 콜, 낮에 거는 뭐 뺀다 쳐도 밤에 그래도 연계로 세 개 타고 떨어졌으면 사실 카카오 콜 좀 <laughs> 들어올 줄 알았는데 만 몇천 포인트짜리 한두 개 들어오고 콜마너로는 영 점 영 뭐 이렇게 해서 삼만 얼마짜리 뭐 들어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카카오엔 안 울려. 아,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있는데 하여튼 백 명 넘는, 백 명이 뭐야, 오십 명만 넘어도 카카오는 절 안 줘요. 예, 저는 고덕 가겠습니다. <laughs> 고덕에서 뵙죠. 아, 근데, 아, 이렇게까지 안 주냐, 치사하게. 아니, 영 점 영으로 제휴가 들어왔으면 그거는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대야동 얼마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똥이었던 것 같긴 한데, 예, 왜냐면은 괜찮았으면 잡았을 것 같으니까. 자, 이따 보시죠. 고덕으로 갈게요. 콜은 나쁘지 않게 잘 주네요. 카카오 오늘 그래도 많이 타서 그런지 카카오에 많이 주는 건지, 아니면 여기 정말 기사님이 뭐 딱히 여러 명밖에 없고 기사님 없으니까 그냥 날 주는 건지, 아니면 여기가 대장동이어가지고 아무도 안 잡아서 나한테 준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대장동도 갑니다. 갈 수 있어요. 아, 여기 뭐야, 여기 나가는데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정말 큰 아파트들 너무 싫다. 자, 저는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 뭐야, 저는 대장동 들어가고 도착하면 열한 시쯤인 거잖아요. 열한 시쯤이면은 딱 깔끔하게 콜 딱 주지 않을까요? 안 주려나? 주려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열한, 아, 한 시면은 그래도 막타 딱 집에서 이제, 아, 우리 갈 거야 집에 이러면서 딱 갈 사람들 딱 나올 것 같은데. 안 그러면은 그 뭐지? 무슨 버스죠? 하여튼 버스 타고 <laughs> 나오고요. 이따 보시죠. 아, 우선 확률적으로 콜을 받는다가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 왜냐면은 곧 아까 고덕에는 막 문 열려 있는데 엄청 많았거든요. 여긴 지금 분이, 문이 다 닫혀 있는데, 제가 여기 정확한 박스가 <laughs> 여기에 박스를 어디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음 버스인가 반디?
예, 반디, 반디를 타고서 나가는 거와 제일 깔끔한 거는, 예, 강남을 외쳤거든요. 이 서울택시 혼자서도 오천 원에도 태워주긴 하는데 그래도 한 두 명 모아서 만 원에 가면 좋긴 할 텐데 저기 서울택시 있는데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우선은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항상 서울택시 그냥 만 원에, 아, 오천 원 주고 나갔던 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이따 보시죠. 아, 오늘은 낭만적이네요. 자, 오랜만에 이게 뭐야, 셔틀? 셔틀에서 나왔는데 신사 가신 데서 조금 따라 타다가, 예, 강남구청역 쪽으로 쭉 올라가 느내로 해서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타고 이태원을 오랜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태원 상황이 좋진 않을 것 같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시간, 이태원은 지금 시간이 아니라 조금 더 뒤에 다섯 시, 네 시에 터지기 때문에. 근데 오랜만에 이태원 구경도 하고 오늘 야구도 보고 오늘 약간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고 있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좀 더 보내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우선은 콜이 엄청 많아요. 이건 지금 들어오는 거고, 뭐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근데 이제 키, 키워 먹으려고 했는데 엄청 커지진 않아요. 보라동 요거 좀 많이 커졌네. 아, 권선구 이것도 한 번만 점프되면 내가 사만 포인트짜리 하나 잡고 싶은 게 소원이었는데 사만 포인트는 사실 가지 않고 끝나네요. 아쉽네요. 다 삼만 몇천 포인트에서 끝나네. 콜이 나쁘진 않았는데, 자, 이제는 그냥 적당한 거 타고 마무리하러 집 쪽으로 이동할게요. 개긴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 이건. 너무, 예, 아쉽네요. 멀리 가도 포인트 큰 것 좀 하나 먹을라 했더니만 커지지 않네요 여기도. 원래 근데 이태원은 좀, 좀 더 늦은 시간에, 예, 좋은 거죠. 지금 시간은 사실 좀 애매한 시간이긴 해요. 네 시, 다섯 시. 아직도 왜냐면 여기 한참 놀고 있어서 제가 저 번화가 안쪽은 안 들어가 봤는데, 예, 이따 보시죠. 아, 이건 뭐 한 시간 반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오전동 이거 사만 원까지 해서 마무리할 것 같고, 이게 세 시 넘어가고 단가가 떨어지니까 카카오가 이제 방법이 없네요. 뭐 반월동 삼만 원, 서창동 삼만 원, 막 포인트가 아니라 삼만 원 시작해버리니까 엄청 죽다가 이렇게 끝났고, 오늘 뭐 나름 재밌게 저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매화동 이거는 씨, 정말 힘든 곳이다. 마무리할게요. 이십이만 삼천 포인트에다가 사만 원에 요거 오만 원 하나 타가지고 요거 구만 원으로 고치면은 이십구만 원이네요. 이게 아침 낮부터 나온 것 치고는 별론데, 하여튼 그래도 오늘 나름 뭐 재밌게 소소하게 저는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여기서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마무리할게요.